거실에서 부부의 언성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. 아버지는 어머니의 손목을 붙잡고 약을 억지로 입에 가져갑니다. 그러자 어머니가 소리칩니다.
당신이 먹어야 할 약이잖아. 왜 나를 치매 환자 취급하는 거야?
그 모습을 본 아들 내외는 순간 얼어붙습니다. 아들은 결국 아버지를 향해 말합니다.
아버지, 제발 그만하세요. 엄마를 위해서라도 치매센터에 한번 같이 가봐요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그 말이 끝나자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습니다. 문 안쪽에서 참았던 울음이 조용히 새어나옵니다. 어머니는 결국 약을 뱉어내고 소파에 앉아 말합니다.
너희 아버지가 요즘 이상해. 나에게 자꾸 약을 먹이려 해.
그때 며느리가 집 안을 둘러보다 말합니다.
여보, 메모가 너무 많지 않아?
냉장고와 벽에는 어머니 이름으로 된 약 복용 시간표가 붙어 있었습니다.
혹시 홈캠 한 번만 확인해 볼까?
2년 전 도둑이 들까봐 아들이 설치해 둔 카메라였습니다. 영상을 재생하는 순간 아들의 표정이 굳어집니다. 새벽 3시, 어머니는 잠옷 차림으로 현관문을 열려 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아버지가 달려옵니다.
여보, 지금 나가면 안 돼. 이 차림으로 나가면 당신 얼어 죽어.
어머니는 손을 뿌리치며 외칩니다.
왜 나를 막아? 당신이 더 이상해.
아버지는 말없이 어머니를 붙잡아 집 안으로 데려옵니다. 그 장면을 본 아들은 그제야 깨닫습니다. 치매 환자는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였다는 걸 말입니다. 아들은 조용히 방문을 엽니다. 아버지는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.
아버지, 왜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?
아버지는 고개를 숙인 채 말합니다.
나만 힘들면 다 해결될 줄 알았다. 치매센터에 가기에는 모아둔 돈도 없고 무엇보다 너희들에게 부담을 줄 수 없었다.
아들은 고개를 저으며 말합니다.
아버지, 그건 혼자 할 일이 아니에요.
그날 새벽 아버지는 아들과 함께 이 일을 감당하기로 결정합니다. 치매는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가족 모두의 문제입니다. 아들과 함께 하기로 한 아버지의 결정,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